단체 대화방인 리딩방에 대해 일부는 회비를 내야 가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경찰이 코인 투자 사기로 오십사억 원을 횡령한 일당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투자자들을 속이기 위해 가짜 코인 거래소의 비밀 문서까지 제시했으나 그것들은 모두 위조였습니다. 경찰이 사무실을 수색하여 조직원들을 차례로 검거했습니다. 이 조직은 콜센터를 운영하고 투자자들에게 접근했습니다. 특히 투자자문 단체 대화방인 리딩방의 유료 회원들이 주요 피해자였습니다. 이들에게 자신들이 제공하는 가짜 코인에 투자하도록 유도하여 회비를 횡령했습니다.
회원님께는 투자가 아니고 보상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백 원에 받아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현재 이천 원짜리를 오백 원에 드리는 거니까.
이들은 총 팔십여 명에게 약 오십사억 원을 횡령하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실제 코인 거래소를 모방한 위조된 대외비 문서를 사용하여 피해자들을 속였습니다. 투자를 유도하면서 증권사 명함, 환불 신청서, 주주명부 등을 조작하여 가짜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호재를 다룬 인터넷 기사도 포토샵으로 조작되었습니다. 이들은 경찰 수사를 회피하기 위해 몇 달마다 콜센터를 옮겼습니다.
피해자들하고 통화할 때만 쓰는 폰을 영업폰이라고 해서 가지고 있었고, 자기들끼리 통화할 때 써야 되는 폰은 또 따로 있었습니다.
조직원들은 주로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이며 이들 중 대다수는 이전에 중고차 사기와 함께 범죄를 저질렀던 공범들이었습니다. 경찰은 총 서른일곱 명의 용의자 중 열다섯 명을 구속하고 피해 금액에 대한 몰수 절차 등을 진행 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전부 다 불법으로 규정하고 다 없애라. 저런 거 돈 주고 들어가는 사람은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다. 사기꾼이 판치는 나라. 종신형 때려라 제발 좀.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